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매 물건입니다. 서울에서 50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보존관리 지역입니다. 관광지와 유동인구가 상당히 많은 지역입니다. 유명한 강이 차로 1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평수가 크기 때문에 구역을 나눠서 활용하셔도 되고 목적사업으로 활용하셔도 되며 투자 수익용으로 쓰셔도 됩니다. 해당 필지는 이렇게 생긴 부정형의 토지입니다. 평이한 상태의 땅이기 때문에 토목작업 필요 없이 바로 건축 및 개발 가능한 상태입니다. 해당 필지 바로 밑에는 이렇게 전원주택지 현재 조성 중에 있습니다. 전원주택지로 쓰일 만큼 주변 자연 환경이 좋고 일조량도 좋으며 탁 트인 자연view를 볼 수 있습니다. 주변 도로도 잘 깔려 있어 서울에서의 접근성이 좋습니다. 해당 필지에서 유명한 강이 차로 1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강을 중심으로 주변에 수많은 캠핑장이나 펜션 등이 분포해 있습니다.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입니다. 해당 필지 실사를 보면 이런 모양의 필지란 걸 알 수 있습니다. 해당 필지 6m 폭의 아스팔트 도로가 바로 접해 있고 여기 전원주택지 조성 중인 곳이 바로 붙어 있습니다. 주변 보면 탁 트인 view를 볼 수 있고 일조량이 좋은 걸 알 수 있습니다. 보면 이렇게 6m 폭의 아스팔트 도로가 있고 여기 전원주택지 부지가 형성 중인 곳으로 확인됩니다. 주변 view를 보면 이렇게 가리는 거 없고 아름다운 자연 환경 view를 볼 수 있습니다. 해당 필지 보면 이렇게 현재 평이한 지형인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목 성형 없이 바로 건축 가능한 상태입니다. 해당 필지는 여기 이렇게 위치했고 여기에 전원주택지 조성 중에 있으며 차로 1분 거리에 큰 강이 있습니다. 이 강을 중심으로 주변에 펜션이나 캠핑장들이 많고 유동인구가 많은 곳입니다.
서울에서 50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상당히 인기 많은 지역입니다. 해당 필지의 상세 정보를 보겠습니다. 해당 필지의 고도, 표고는 0에서 100m 사이입니다. 보시면 51고도, 59고도, 59고도, 52고도로 형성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땅의 고도가 여기 진입할 수 있는 51고도를 기준으로 잡고 땅의 둘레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1에서 52고도까지 90m, 51에서 59고도까지 99m, 52고도에서 59고도까지 60m, 59고도에서 59고도까지 58m로 해당 필지의 총 둘레는 307m입니다. 평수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구역을 나눠서 개발하셔도 되고 목적사업으로 쓰셔도 됩니다. 해당 필지는 평지라고 보셔도 됩니다. 전 방향 가리는 거 없기 때문에 평지라고 보셔도 되며 전기는 40m 안에 주택용, 농업용 전기가 붙어 있습니다. 해당 필지 경사도 해당 지자체는 25도 미만으로 허가를 해주고 있으며 전체 면적의 90.5% 개발 및 건축행위 가능합니다. 25고도 이상 되는 부분은 9.5%입니다. 평균 경사도는 5에서 10도 사이입니다. 이쪽 끝부분, 이쪽 부분만 경사가 지어 있기 때문에 이쪽 부분만 제외하시면 나머지 부분을 전체 다 활용 가능합니다. 환경평가 등급 2등급지입니다. 2등급지이고 군집구조의 안정성과 연계성을 고려해 보았을 때 환경부의 통제나 간섭 없이 건축행위 및 개발행위 가능한 필지입니다. 해당 필지 음용 가능한 물 60m 뚫으면 얻을 수 있고 비음용 가능한 물 25m 뚫으면 얻을 수 있습니다. 강수량 1400mm에서 1500mm 오는 곳이고 평균 온도 11도에서 12도 사이입니다. 영하 18도까지 내려가고 영상 35도까지 올라가는 곳입니다. 해당 필지의 공시가 1억에서 1억 5천만원, 자체 감정가 4억에서 5억 사이입니다. 시세 이렇게 형성되어 있고 아무래도 수도권 근처이기도 하고 50분밖에 걸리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인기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주변 거래나 시세 낮게 형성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인기가 많은 곳입니다. 그리고 유명한 강이 바로 근처에 바로 붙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원주택지로 선정될 만큼 주변 자연 환경도 좋은 곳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은 서울에서 50분 걸리는 경매 물건입니다. 해당 필지는 보전관리지역이며 큰 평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역을 나눠서 활용하시거나 투자 수익용으로 활용하시거나 캠핑장, 펜션으로 활용하셔도 됩니다. 인기 있는 지역이고 유동인구나 관광객이 많이 오는 곳입니다. 큰 강이 1분 거리에 있으므로 그 강 주변에 펜션이나 캠핑장이 즐비하고 있습니다. 해당 매물의 정확한 낙찰가나 경매 일자, 주변 정보, 지역 정보 등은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유료 컨설팅 회원가입하신 후에 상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